공리주의 좀 설명해놨고 밀의 공리주의하고 벤담의 공리주의 좀 들어가 있죠. 그 다음에 칸트하고 비교해놨고 벤담. 자, 이게 왜 공리주의가 나왔느냐. 십구 세 첫, 첫 줄 십구 세기 영국에서 시작했다. 벤담은 그 당시에 산업혁명으로 말미암아 지나친 개인의 이익을 추구함으로써 나타나는 폐단. 사람들이 자기 이익만 생각. 그거를 지적하면서 개인의 이익만 생각하지 말고 전체 이익도 좀 고려하자. 자, 요거 봐봐. 요것만 너무 생각하니까 아, 야, 요것도 좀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방책이다. 근대 사회는 이쪽에서 출발했다라고 제가 설명했죠. 기본과정부터 설명했던 거잖아요. 그렇죠? 음. 근데 그게 너무 심해지니까 공익을 접목하고자 하는 시도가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슬로건으로 하여 사회 구성원들의 최대 행복을 추구하였고, 공리주의는 결과를 중시하는 목적론적 윤리설에 해당. 요게 결과죠. 목적을 달성하면 오케이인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되게 효율적인 측면이 있어요. 그, 어, 그 밑으로 내려와 보면 줄친 부분. 그런데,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 행복의 야, 행복을 어떤 식으로 측정하느냐? 강도, 지속성, 확실성, 근접성, 다산성, 순수성 범위의 일곱 가지 기준으로 쾌락의 양을 계산하고자, 양, 양, 양을 계산하고자 해요. 벤담을 양적 공리주의라고 한다. 그래서 그러면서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을 도덕과 입법의 원리로 제시를 하였다. 우리가 동그라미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때 기준은 최대 다수의 최대 행복이 되는 수밖에 없어. 그게 어쩔 수 없어. 그거는 이렇게 이제 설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인간 도덕적 행위를 위한 신체적, 도덕적, 정치적, 종교적, 법률적 등의 외적 제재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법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 도덕이 전제돼야 법이 만들어질 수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그렇죠? 음. 반면에 밀은 밀은 쾌락의 살, 쾌락을 삶의 궁극적 목표이자 최고 선이지만, 야, 이게 질이 좀 중요해. 이렇게 본 거예요. 그렇죠? 음, 질적인 차이. 그래서 밑에 줄친 부분, 그 밑, 밑에 줄친 부분 바로 앞에 보면 배부른 돼지보다는 차라리 배고픈 인간이, 만족스러운 바보보다는 불만족스러운 소크라테스가 되는 것이 더 바람직하다. 이렇게 보면서 행복의 근원은 인격의 존엄을 바탕으로. 자, 행복해야 되는데 그냥 막 잘 먹고 잘 살아서 행복한 게 아니라 인격의 존엄을 바탕으로 한 쾌락 추구. 남의 거 막 뺏어가지고 배부르다, 맛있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인격의 존엄을 전제로 한 쾌락 추구를 전제로 했으며 내적 양심을 강조하였는데 여기에는 이타심, 동정, 인애라는 사회적 감정이 속한다. 요거 없이는 사회주의가 되기 힘들어요. 그렇죠? 동물이랑 똑같아요. 그러면. 그래서 도덕의 본질은 이타심, 동정과 인애에 근거한 공의, 그리고 그게 전제돼야 정의가 실현될 수 있어요. 그렇죠? 그 두 가지에 있다고 봤고, 밀은 질적 차이를 주장함으로써 벤담의 공리주의를 보완해내었다.
그 다음에 그래서 이렇게 질적 쾌락을 인정함으로써 개인이 공익을 위해서 행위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해줬다. 그러니까 되게 중요한 사상적 전제가 하나 깔린 셈이에요. 그렇죠? 근데 칸트는 동시대 사람인데 공리주의와 칸트의 윤리사상은 각기 나름대로의 장단이 있는데 칸트는 목적론적 윤리설이 아니라 의무론적 윤리설이며 공리주의는 결과를 중시하는 목적론적 윤리설에 해당한다. 칸트에 의하면 행위의 결과란 우리 의지의 능력 바깥에 놓여 있는 것으로서 너무나 많은 변수가 있기 때문에 도덕성의 척도가 될 수가 없다. 도덕성을 판단할 때 결과만 갖고 판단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도덕적이다 아니다라는 가치 판단은 행위자가 책임질 수 있는 영역, 다시 말해, 자 여기 되게 중요한 개념 하나 나오죠. 행위자의 자유의지에 달려있다라는 것이다. 자유의지. 굉장히 어렵고 중요한 개념이죠. 자유의지. 음. 그래서 목적론적 윤리란 우리가 추구해야 할 목적이 있다고 전제하는데 반드시 모든 일의 효용성을 중시하는 경험주의적 관점이 반영되어 있다. 요게 목적론적 윤리설의 한계일 수 있어요. 뭔가 어, 윤리적 행위를 하는 데 있어서 목적이 있는 거라. 근데 인간은 목적 없이 선한 행위를 하기도 하거든요. 칸트는 그 부분을 어, 감안해야 된다라고 본 거고, 이 벤담이나 밀의 입장에서 본다면 결과론적으로 뭔가 목적에 부합하는 선이 있기 때문에 그것은 유의미하다라고 본 거예요. 그러니까 둘이 좀 차이가 있는 거죠. 둘 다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의무론 같은 난점은 칸트의 경우는 뭐가 난점이냐면 도덕 법칙이 변하지 않을 것이라는 점에 의문을 제시할 수 있다. 인간이 언제나 선하나? 항상 선하나? 이런 의문이 남을 수가 있어요. 사람은 선하기도 하지만 또 아니기도 하거든요. 음. 그 다음에 또 만약 있더라도 그 도덕 법칙을 우리가 어떻게 발견할 수 있지? 주관적이고 자율적인 영역인데 내면의 영역이고 그걸 발견해서 객관화하기가 쉽지가 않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 다음에 왜 그러면 그 다음에 더 큰 결정적인 문제는 왜 우리가 그 법칙을 따라야 하는데? 이런 질문. 다시 말해 내가 왜 착한 일을 해야 되는데? 하면 사실 답이 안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음. 또 만약 있더 어, 그 다음에 반면 목적론 쪽은 뭐가 한계냐면 목적을 이루는 수단의 정당화에 관한 분명한 규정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냥 결과만 좋으면 수단이 뭐 어떻게 됐든 그건 어쩔 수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거 어때요? 위험하죠. 뭐 해도 결과만 좋으면 좋은 거예요. 자, 이 한계. 너무나 결과만을 중시하다 보면 결과적으로는 인간 소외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다. 빵만 많이 만들면 되는 거라. 노동자가 뭐 끼던지 죽던지 이렇게 되는 구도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모든 사람이 합의할 수 있는 목적이 과연 있나? 지금은 이제 자본의 맥락하에 다 우리가 그 합의를 하는 거죠. 자본의 어떤 효율적 합리성에 따라. 그래서 그 자본주의가 가지고 있는 맹점이 어떤 인간 소외 현상의 큰 전제 조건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돈 벌라고 태어나는 건 아니잖아요. 아주 어, 어, 단도직입적으로 얘기했을 때 인간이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돈만 벌기 위해서 <laughs> 태어나는 것은 아니잖아요. 근데 지금은 돈이 아니면 안 되는 것으로 이제 그만큼 그런 효율성 위주의 사회로, 또 선한 행위에 있어서 우리가 목적론적 판단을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사회적 조건이 갖춰졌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를 조율하는 사회 규범의 역할이 작동되지 않으면, 다시 말해 이게 강화되는 사회적 조건이 계속 강조되고 있기 때문에 이거나 이걸로 우리가 조율해내지 못하면 결국은 좀 비극적인 결과를 맞이할 수밖에 없는. 그렇기 때문에 이 규범, 이 강제 규범과 자율 규범이 매우 중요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 메커니즘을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있는 거. 하는 맥락의 문제가 이런 문제로.